네, 반갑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한 아빠가 딸 여섯 살짜리 딸을 데리고 진료를 왔습니다. 아이 진료할 때 대부분은 엄마가 데리고 오든지 아니면 부부가 같이 오는데 어제는 아빠만 왔습니다. 제 책을 보고 저를 만나고 싶어서 왔다고 합니다. 멀리 경기도에서 저를 만나러 왔대요. 제일 큰 걱정은 딸이 여섯 살인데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가, 약을 먹일까 말까 고민 때문에 왔습니다. 서울에 있는 소아정신과에서 검사를 했는데 주의력이나 이런 게 떨어진다고 에이디에이치디 같다고 약을 먹는 게 좋겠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검사했던 검사 결과지를 한 무더기 갖고 왔어요. 엄마는 약을 먹이자 그러고 아빠는 자기가 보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약을 먹이냐 이러면서 아빠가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아이한테 조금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아이가 두세 살 때 약간 다른 애들이랑 달라서 아마 발달이 조금 늦었는지 언어 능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대학병원에 가서 자폐 검사를 했었대요. 그랬는데 자폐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언어치료센터나 이런 치료센터를 한 서너 군데 다니고 있고 지금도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자폐에 대한 걱정은 하나도 안 하고 있대요. 확실히 자폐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걱정은 에이디에이치디로 바뀌었습니다. 아이가 조금만 뭐 앉아서 읽으라고 그러면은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그리고 또 엉뚱한 얘기도 하고 걱정이 돼가지고 서울에 있는 소아정신과 가서 에이디에이치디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아이가 주의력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약을 먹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약을 먹어라가 아니라 먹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빠는 아무리 봐도 자기가 보기에는 딸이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엄마는 불안하니까 약을 먹이자 이렇게 해서 저희 병원에 왔습니다. 어, 아이를 먼저 만나봐야 되겠죠. 아이는 귀엽게 생겼습니다. 제가 선생님이 안아도 되니 해가지고 예, 아이가 뭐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번쩍 안았어요. 그런데 보기보다 어, 무거웠습니다. 어, 싫다 안 하고 아이가 제 품에 안기는 거 보니까 아이는, 음, 괜찮았어요. 어, 귀여웠고요. 옆에 사회복지실 방에 들어가서 먹을 것도 주고 과자도 주고 이야기도 하고 이런저런 가벼운 놀이도 했습니다. 보니까 아이는 멀쩡했습니다.
멀쩡했어요. 아이는 금방 저하고 친해지고 아주 귀엽게 얘기도 잘하고 케어했습니다. 아무 문제 없는 아이였습니다. 자폐는 절대 아니었고 에이디에이치디도 아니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빠에게 말씀드렸죠. 따님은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약 먹을 필요 없습니다. 아빠는 무척 안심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더라고요. 엄마가 약을 먹이려고 한다고요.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안 먹이면 아이가 학업 성적도 떨어지고 친구 관계도 못하고 그래서 나중에 왕따 당하고 그래서 약을 먹이는 게 좋다라고 자꾸 얘기를 한대요. 자기는 안 먹이고 싶고 엄마는 걱정이 많아서 약을 먹이고 싶고. 예, 엄마의 걱정은 이해합니다. 엄마는 불안하죠. 그리고 아이가 뭔가 문제가 있을지 모르는데 엄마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불안은 더 심해져요. 소위 조기 치료 이런 거 안 해서 나중에 문제가 되면 어떻게 될까 걱정이 많죠. 게다가 딸이 어려서 자폐가 아닌가 하는 걱정 속에서 엄마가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더 불안이 크겠지요. 아빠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문제는 약을 먹이냐 안 먹이냐 보다 엄마의 불안이 더 중요합니다. 엄마의 불안을 아빠가 먼저 이해하고 수용해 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집에 가서 선생님을 만났더니 선생님이 에이디에이치디 아니래. 그 선생님 유명한 선생님이야. 책도 내고 그랬는데 그 선생님이 내 딸을 보고서 우리 딸을 보고서 한 시간 동안 놀고서 얘기했는데 에이디에이치디가 아니래. 약을 먹으면 안 된대. 당신이 문제야. 당신이. 당신이. 당신이 아이를 색안경을 끼고 보니까 멀쩡한 아이를 환자 만들려고 그래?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엄마는 더 불안해집니다. 이런 엄마의 마음을 무시하고 마구 잘라버리면 안 됩니다. 아빠가 세게 나오니까 약을 안 먹이고 있지만 속마음은 엄마는 계속 불안하고 의심이 듭니다. 아, 내 아이가 문제가 있는데 약을 안 먹이는 거 아니야? 이러고 더 아이를 색안경을 끼고 뚫어지게 쳐다봅니다. 마음을 안심하는 게 아니라 뭐가 문제가 있나, 뭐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조금이라도 문제가 있으면은 어, 약 먹어야 되는데, 약 먹어야 되는데 이러면서 결국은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다시 약을 먹이려고 하게 됩니다. 엄마는 계속 약은 안 먹이고 있지만 아이를 불안한 냄새, 불량품 색안경을 끼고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약을 먹이고 안 먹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엄마의 마음을 편안하게, 불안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치유센터를 두세 개 다닌다고 하면 나가지 마! 하지 마시고 그냥 엄마가 마음 편한 정도로 하나씩 하나씩 줄여 나가셔야 됩니다. 엄마가 불안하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긍정의 눈으로 보고 불안할 때 도리도리도리 하고 일도씩 빠져나오는 훈련을 하셔야 합니다. 엄마도 딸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았으면 좋겠네요. 아빠에게 다시 강조했어요. 딸 아이를 위한 마음도 중요하지만 엄마의 불안한 마음도 중요합니다. 엄마 마음도 잘 이해하고 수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게 딸을 위한 일입니다. 만약에 이 엄마, 이 아빠가 엄마의 불안한 마음까지 잘 수용해 준다면 정말 훌륭한 아빠입니다. 아, 딸이랑 놀 때 제기차기를 했어요. 딸이랑 아빠랑 저랑. 딸은 어려서 그런지 하나도 못 쳤고요. 제가 딸한테 물어봤어요. 아빠가 더 잘 찰 것 같니? 선생님이 더 잘 찰 것 같니? 그랬더니 아이가 선생님이 더 잘 찰 것 같아요. 그랬어요. 그래서 제기, 제기를 찼는데 저는 세 개뿐이 못 쳤고 아빠는 열, 열한 개를 찼어요. 딸이 와, 아빠 잘 찬다 하고 되게 기뻐하더라고요. 아이는 아주 쾌활하고 음, 즐거운 아이였습니다. 진짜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당신 딸은 ADHD가 아닙니다. 안심하세요. 아빠랑 딸은 아주 친하게 잘 노는데 나중에 커서도 아빠랑 딸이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딸에게 한마디 해야 되겠네요. 딸아, 기억하거라. 네가 나중에 커서 아빠랑 투닥거리고 갈등이 있을 때, 그래도 너 어렸을 때 아빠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애쓰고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꼭 기억하거라. 그 딸과 그 아빠와 그 엄마를 응원합니다.